안내 한 가지만 드리면 우리 동네 예술학교 여름방학 예술캠프를 시작하겠습니다.
합창은 뭐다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동네 예술학교는 봉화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아이들에게 문화예술의 기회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적은 소외된 지역이라 할 수 있는데 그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교육부의 농어촌 문화예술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다양하게 합창이라든가 뮤지컬 또 케이팝 댄스 같은 것도 접해보고 아이들이 다양하게 앞으로 살아가는데 좀 문화예술에 대한 여러 가지 꿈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이런 캠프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
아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.
니들이 선생님 괜찮죠? 아유, 아주 괜찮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같이 이렇게 적어줄 거예요. 툭 쳤다가 싹 꺼내시 보여줄 거예요. 그럼 사람들이
다양한 애들이 있는데 재밌어요. 쌤들은 유쾌하시고 다 재밌어요.
굉장히 새로운 경험이고 재밌었어요.
박수!